자, 오늘은 선생님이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의약품 안전 사용 교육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기 위해서 어, 강남구 보건소와 같이 협업한 강남구 약사회와 함께 어, 이 교육을 시작하는데 어, 저는 최복희 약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저는 어, 한티역 부근에 있는 약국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 학원 오가는 길에 한티역 근처에 약국이 있는데 오시면 이제 저 보셨다고 하시면 제가 박카스 한 잔씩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제 여기 한번 그림을 보시면 어, 어, 이 자, 아, 그 어, 얼마나 이렇게 저기 바늘을 찌르고 있는 모습의 그 그림이잖아요. 그러면 저 환자가 얼마나 아프겠어요. 근데 지금 같으면은 어 이제 약의 도움을 받아서 그 환자 치료한다던가 그다음에 그 수술을 할 때 그런 고통이 별로 없는데 그런 것들이 없었을 때 이럴 때 어 보조 어, 조교가 이렇게 손을 잡고 그다음에 의사라고 보이시는 분이 이제 이렇게 수술을 하는 장면인데 이 환자의 그 고통이 여러분들 혹시 느껴지시나요? 네. 자, 다음 그림은 이제 요즘 같은 이제 세상에서 이제 수술을 하는 장면이에요. 어, 더 이제 그, 그 더 깊이도 하, 하고 그렇지만 이제 약의 도움으로 어, 사람, 환자는 이제 이런 고통을 모르고 잠을 잔 듯하게 잠을 자고 나면 이제 우리의 그 아픈 부분들이 다 수술이 되어서 많은 도움을 받는 그런 장면이에요. 그래서 약의 도움으로 우리가 많은 도움을 받는데 이 약이 항상 우리들에게 좋은 작용만 하지 않는다는 거, 그거를 여러분들이 인식하시기 위해서 이 의약품 안전교육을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오늘 배울 것은 어, 약은 무엇인가, 그 다음에 항상 약은 좋은 효과만 있을까, 그 다음에 약을 올바로 사용하기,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즘 이제 여드름 치료제 같은 거 많이 복용하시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의 위험성 이런 것들도 한번 알아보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약을 올바로 관리하고 폐기하기, 그 다음에 어, 중독성 약물, 요즘 많이 이제 대두되고 있는 마약이나 향정신성 의약품의 유해성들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약은 무엇일까요? 자, 약은 어, 질병을 치료하는 물질이다. 그리고 약은 질병을 예방하는 물질이고요. 그 다음에 건강을 유지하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아플 때 열이 난다던가 배가 아프다던가 특히 뭐 통증이 있다던가 이럴 때 치료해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예방을 하는 약들이 있죠. 백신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비타민이나 영양제 이런 것들을 먹는 것들인데 그런 것들이 다 약이죠. 그 다음에 약에는 전문의약품과 일반의약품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전문의약품과 왜 일반의약품으로 나눠서 이렇게 관리를 할까, 어, 혹시 의문이 들 수도 있지만 전문의약품은 좀 더 더 관리를 해야 되는 유해성이 좀 더 있는 약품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 의사가 환자를 진료한 후에 그 다음에 어, 그 환자의 증상에 맞추어서 어, 질병에 맞춰서 이제 처방하는 약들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진료를 받고 항생제나 뭐 스테로이드 같은 거 이런 성분들은 다 전문의약품이기 때문에 어, 처방전이 없이는 약국에 가서 그냥 이거 좀 구해주세요 해도 약사님이 드릴 수가 없어요. 이게 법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전문의약품은 처방전이 있어야지만이 살 수 있는 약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른들이 드시는 뭐 혈압약이나 당뇨약 그런 거, 주사제, 그 다음에 항생제 이런 것들은 다 전문의약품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반의약품은 어, 약사하고 상담한 후에 환자가 어, 스스로 선택을 하는데, 특히 이제 이거 스스로 선택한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직접 뭐 이거 펜잘 주세요, 아니면 뭐 어, 감기약 중에서 뭐 뭘 딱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뭘 주라고 하시는 것보다는 제가 이러이러한 증상이 있는데 어떤 약을 먹으면 좋을까요 하고 상담을 하신 후에 일반 의약품을 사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그래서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약이지만 어, 여러분들이 어, 임의로 네, 임의로 이렇게 약을 함부로 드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감기약이나 진통제라 할지라도 여기에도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감기약을 먹고 있는데 또 다른 감기약을 구입해서 먹는다던가, 또 진통제를 드시고 있는데도 또 다른 어, 진통제를 또 구입해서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것도 어, 약사님하고 상의한 후에 구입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약은 이제 항상 좋은 효과만 있는 게 아니죠. 아까 처음에 봤을 때처럼 수술을 할 때 정말 우리가 고통이 없이 수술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 약이 어, 약처럼 좋은 효과도 있지만 또 어, 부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약을 사용할 때 우리가 원하지 않는, 예상하지 않았던 작용들이 나타나는 걸 부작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약은 이제 부작용이 왜 생기냐면 어, 올바른 양과 그 다음에 용법을 같이 사용하지 않았을 때 어, 이렇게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약을 복용했더라도 각자의 그 체질에 따라서 그 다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약의 고유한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작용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처방을 받은 약이라도 어, 친구 사이에 어, 똑같은 증상인데 내가 이거 처방받았던 약인데 너도 먹어봐 이러면서 이렇게 서로 나눠 먹으면 안 됩니다. 약은 어, 다들 어, 그 체질이 다르기 때문에 자기가 처방받은 약은 자기만 먹어야지 친구를 나눠준다던가 또 어디에 판다던가 그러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어, 또 새로운 약을 복용을 했는데 어, 이렇게 한 1시간이나 두 시간 이내에 갑자기 뭐 이렇게 두드러기가 났다던가 그 다음에 발진이 났다던가 이런 부작용이 있는지 없는지 주의 깊게 살펴서 부작용이 나타나는 약은 어, 즉시로 복용을 중단해야 됩니다. 이제 한번 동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부작용과 대처 방법. 약사님, 아까 조제해주신 감기약을 먹고 난 뒤 피부가 붉어지고 가려워요. 조제약을 설명하실 때 약 중에서도 특히 항생제와 소염 진통제 등의 부작용 가능성이 많다고 하시더니 정말 약 때문에 이럴 수도 있나요? 네, 드물지만 누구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 이 약은 더 이상 복용하지 말고 진료받은 의사 선생님과 의논해서 다른 약으로 처방받으세요. 약 사용 후 부작용은 누구에게나 가능합니다. 그 원인은 약의 성질, 약을 복용하는 사람의 건강 상태와 체질적인 이유, 또는 정해진 용법과 용량을 지키지 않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혹시 약을 복용 후 부작용이 나타나면 일단 약의 사용을 멈추고 약국이나 진료를 받았던 병원에 문의하여 적절한 조치를 받아야 합니다. 또한 부작용 원인을 기록해두어 약사나 의사에게 미리 알리면 같은 부작용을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약용 이제 부작용 발생했을 때 어, 대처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런 그 속쓰림이나 두드러기, 그다음에 복통이나 두통, 설사 이런 것들이 나타났을 때는 어, 즉시 중단을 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또 어떤 사람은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는 부루펜을 먹었는데 부루펜에 대한 부작용이 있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어, 열나고 좀 머리 아프고 이랬을 때 부루펜을 그냥 먹었는데 정말 자기한테 맞지 않는 사람은 쇼크를 일으킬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항생제 같은 것도 어, 이 친구는 이 약을 먹어도 아무렇지 않은데 다른 친구는 어떤 항생제를 먹었을 때 그것에 대한 많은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약의 부작용이 나타났을 때는 그 즉시 그 복용을 중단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부작용이 나타났던 약에 대해서는 잘 기억했다가 다음 진료 시에도 어, 저는 이러이러한 약들이 저한테 맞지 않으니까 그걸 피해서 음, 처방해 주세요 라고 말씀해 주시면 그 약을 이제 다시 조제하지 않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어, 피해 구조, 구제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제 의약품을, 어, 사용했는데 부작용이 일어나서 그 부작용으로 인해서 뭐 이제 사망을 했다던가 어떤 그 질병이 발생, 다시 그 새로운 질병이 발생해서 입원을 했다던가 이랬을 때는, 어, 의약품 부작용 피, 어, 피해 구제 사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그 신청을 하면은 이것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 전화는 뭐 이렇게 일육사사에 육이이삼이나 그 다음에 의약품 안전나라 이런 데서 피-, 의약품, 어, 부작용 피해 구제 제도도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계시면은, 어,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 약을 올바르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네 가지 행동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제 말해주세요. 그 다음에 들어주세요. 어, 질문해 주세요. 기억해, 기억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 말도 안 하시고 그 다음에 어떤 약을 바-, 어, 사용하시는 거는 좀 부작용이 생길 확률이 크기 때문에, 어, 자기의 그 알러지 경험이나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복용하고 있는 약이 어떤 약인데요 하고 이제 말씀해 주시면 거기와 중복되지 않는 그런 약들을 처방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용법과 용량도 설명할 때 잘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하루에 두 번 먹는 약인지, 하루에 한 번만 먹는 약인지, 그 다음에 하루에 세 번 먹는 약인지, 그리고 가끔은 일주일에 한 번만 먹는 약도 있습니다. 근데 어 이제 무좀약 같은 경우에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런 설명을 잘 안 듣고 가신 분 중에 일주일에 한 번만 드시는 것인데 날마다 드셔버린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우리 몸에서 일주일간의 그, 어, 몸에 약이 남아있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만 먹으라고 하는 건데, 날마다 먹었을 때는 아무래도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약의 용량, 용법 이런 것들을 잘 어, 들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질문을 해주셔서 어, 이해하시고 드시면 이제 더 좋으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설명서와 함께 약을 꼭 한, 어, 보관해 주시라는 거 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 약이 아닌데 다른 사람의 약을 먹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가족 간에도 이제 감기가 걸리면은 또 가족 간에 이제 같이 가, 어, 매, 어, 같이 걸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내 약과 아빠 약과 엄마 약, 동생 약들이 각각 다 다를 수가 있는데, 약봉투를 서로 이제 바꿨다던가 이름을 바꿔서 잘 이렇게 확인하지 않고 먹었을 때는 다른 분의, 다른 사람의 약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약을 보관할 때는 설명서와 함께 꼭 보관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약이 어떤 약인지 또 그, 그런 거를 이제 잊어버리고 어떤 약인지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설명서와 함께 어, 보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젯밤부터 몸에 열이 나고 너무 피곤해요. 어, 콧물이랑 재채기도 있어요. 라고 이제 이렇게 증상을 이야기를 해주시면 이제 약사님이 어, 이 약은 콧물도, 음, 저기, 그 재채기도 줄여주고요. 열도 낮춰주는데 하루에 세 번 하나씩만 먹, 먹, 먹으세요. 근데 약을 먹으면 졸릴 수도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약을, 어, 여러분들이 구입해가지고 그냥 가진 것보다 어, 설명을 듣고 어떤 것을 주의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조금 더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이제 조금 더 어른이 되면은 이제 운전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감기약 같은 거 이런 거 먹을 때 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운전 중에 졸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러이러한 약은 졸릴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세요라고 이제 설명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잘 들어주셔서 어, 운전 중에 이런 약들을 복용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며칠간 먹어야 되나요? 매일 비타민 먹고 있는데 같이 먹어도 될까요? 하면서 내가 지금 먹고 있는 약이 있는데 이걸 같이 먹어도 되는 건지 아니면은 이제 그 다른 약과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약인지 이렇게 설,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해주셔서 이제 그, 그 약을 올바로 복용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억을 항상 하셔서 어, 세 번 먹으라고 했으면 세 번 먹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먹으라고 했으면 꼭 한 번 먹는 그런 거를 이제 기억했다가 용법 용량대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laughs> 자, 이제 한번 항생제를 어떻게 이제 올바르게 복용하는지 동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항생제 올바른 사용. 항생제는 세균 감염을 치료하거나 예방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약물입니다. 세균 감염을 치료하는 데 쓰이는 항생제는 좋은 치료제임에도 매우 조심해서 사용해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항생제 내성 때문입니다. 세균 감염에 항생제를 사용했을 때의 실험입니다. 세균에 항생제를 투여한 후 세균이 줄어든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균이 완전히 박멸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항생제를 중단한 결과 다시 세균이 증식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항생제의 사용기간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을 때 세균들이 더 강해지게 되는데요. 이게 바로 항생제 내성입니다. 항생제 내성이 무엇인지 좀 더 깊이 알아볼까요? 항생제 내성은 오남용이 원인인데요. 항생제를 오남용하게 되면 세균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항생제 침투를 막거나 항생제를 분해시키는 효소를 만들어낸답니다. 이렇게 내성을 갖춘 세균은 내성이 없는 균에 내성 유전자를 전달해 내성이 더 확산하게 된다고 합니다. 결국 최악의 상황으로 항생제 내성을 가진 세균에 감염된 환자는 치료할 수가 없어서 사망할 수도 있다고 하니 무시무시한 항생제 내성을 예방하려면 항생제를 처방받은 경우엔 용법에 따라 끝까지 현명하게 복용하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저기 항생제는 여러분들 이제 동영상에서 봤듯이 우리가 먹었다 안 먹었다 하면 그 항생제 내성이라는 게 생깁니다. 그래서 항생제는 어, 이렇게 처방을 받으면 증상이 좋아졌다 할지라도 그 처방된, 먹, 저, 처방된 일수대로 다 복용을 해야, 끝까지 복용을 해야 몸속에 있는 균이 죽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 균이 죽기도 전에 또 이제 약을 그만둬 버리면 그 약이 이제 항생제 내성이 생겨서 어, 슈퍼박테리아라는 그 큰 이제 내성이 생긴 그 세균으로 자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그 균에 우리가 감염이 되면 어떤 항생제로도 그 슈퍼박테리아를 죽일 수가 없어서 우리가 그 병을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생제 내성은 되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항생제 복용을 할 때 항상 먹었다 안 먹었다 하시면 안 되고 어, 처방받은 일수대로 증상이 좋아졌다 할지라도 끝까지 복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요즘 그 여드름 치료제 드시고 계신 분 있나요?
사랑이요.
아, 이제 우리 친구들 중에 이제 여드름이 이제 조금 이제 <laughs> 난 경우가 있는데, 이 약은 조심해야 될 게, 예, 이제 그 니메겐이나 뭐 이소티논 뭐 이렇게 제-, 제로큐탄 뭐 이런 것들의 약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피지를 마르게 하는 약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드름이 나오지 않게 해주는 약인데, 이거는 어, 비타민 에이 유도체여가지고 우리 몸에 쌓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어, 이런 모양이고, 근데, 어, 제일 중요한 게 이제 태아 기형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을, 어, 복용한 다음에는, 어, 복용 중에는 절대 임신을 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어, 그 헌혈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약이 어, 혈액 속에서 이렇게 다 돌아다닐 수가 있, 도, 돌아다니죠. 이 성분이 우리가 먹고 있을 때. 근데 그거를 헌혈을 했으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헌혈된 피 속에 이런, 어, 저기, 이 여드름 치료제의 약 성분이 들어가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임산부에게 헌혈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그, 그 약으로 인해서 태아의 기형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어, 특히 이 약을 복용할 때는 헌혈하시면 안 되시고, 그 다음에, 어, 피임을 꼭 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복용 중이나 복용 종료 일 개월 후까지 헌혈을 금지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다른 사람에게 절대 양도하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치료 종료 후에 남은 약은 꼭, 어, 폐의약품 수거함에 폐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함부로 버리면 이제 이런 성분들로 인해서 이제 환경 오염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약을 특히, 어, 폐기할 때, 어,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약은 이제 올바로 복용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었듯이 이제 물과 함께 복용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어, 잠깐의 동영상 보시고, 어, 왜 약은, 어, 물과 함께 복용해야 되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물하고 우유하고 에다가 이제 약을 녹여보겠습니다. 이제 위장약인 알마게이트를 이제 녹여보면은 약이 이제 붕해라는 거 무슨 뜻인지 알죠? 다 녹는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물과 우유에 녹여봤을 때, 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물에서는 이제 계속 이렇게 녹고 있는데 우유에서는 잘 보이지는 않지만 조금 이따 한번 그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여러, 어, 보면은 우유에서는 약이 잘 녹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제 약을 먹었을 때 물과 함께 먹어야 잘 녹고, 그 다음에 그 녹은 약이 우리 몸에 흡수가 잘 돼서 아픈 부위를 치료할 수가 있는데, 우유랑 먹으면 일단 잘 녹지 않기 때문에 우리 몸에 흡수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약을 먹어도 별로 효과가 이제, 어, 많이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약을 먹을 때는 다른 어떤 것보다도 물과 함께 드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약은 이제 장용정도 있고 뭐 서방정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제제가 있는데, 어, 쪼개지 말고 원형 그대로 복용하시는 게 좋다는 거, 어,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어, 이거는 이제 원형 그대로 복용하기인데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약은 절대로 함부로 사용하시지 말아야 된다는 거 아까도 말씀했듯이 여러분들의 각각의 체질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약은 절대로 함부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파스 같은 거는 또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파스도 사용 연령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표시 정보를 보면 이 약은 뭐 십오 세 미만은 바-, 붙이면 안 됩니다 라고 써져 있는 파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파스가 아, 저기, 어, 안전하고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십오 세 미만에는 이제 쓰시, 쓸 수 없는 그 파스가 있습니다. 그런, 이런 파스를 썼을 때 이제 천식을 일으킨다던가 그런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파스도 표시 정보를 잘 보시고 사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일부 약은 또 사람의 체질에 따라서 심각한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파스를 붙이고 너무 뜨거운 곳에서 장시간 누워 있다던가 그랬을 때 피부 박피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이런 가려움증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어, 파스 사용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다음에 약도 이제 올바르게 관리를 해야 되는데 특히 이제 습기나 햇빛, 고온이 있는 곳에서는 어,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냉장고에다가 보관하시는 게 아니고 약도 어, 보관하라고, 그러니까 냉장고에 보관하라고 하는 약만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다른 것은 이제 그늘진 곳, 신, 실온에다가 보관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의심스러운 약들, 그 다음 그런 것들은 이제 먹지 마시고 폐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용기간이 지난 약들은 어, 폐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 폐기를 할 때는 무조건 이제 약이 그 담겨져 있는 조제된 상태로 버리는 게 아니라 그 조제된 것들을 다 찢어서 알약만 모여, 모아가지고 이제 비닐로 같은데 잘 싸서 이렇게 보내, 어, 보, 보, 버려주시면 됩니다. 요즘은 이제 우체통에다도 넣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이제 잘, 어, 약만 골라가지고 이렇게 폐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요즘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 중독성 약물에 대해서 이제 잠깐 알아보러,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중독성 약물에는 이제 마약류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마약류에는, 어, 마약, 아편이나 뭐 코카인, 펜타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향정신성 의약품이라고 그래서, 어, 그 에이디에이치 치료제나 식욕 억제제, 신경 안정제 이런 것들은 다 향정신성 의약품이라고 분류를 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마는 이제 대마초, 그 다음에 흡입제로는 부탄가스, 뭐 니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중독성 약물이고요. 그 다음에 기타는 담배나 술, 커피 이런 것들도 다 중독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어, 담배나 술, 그 다음에 커피 등도 마시면 이제 마실수록 좀 더 더 많은 양을 요구하고 또 이제 그 좀 우리의 그 정신 상태를 조금 피폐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마약 성분에서 요즘에 가장, 가장 대두가 있는 게 이제 펜타닐이라는 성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도 혹시 들어보신 적 있어요? 아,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의료용 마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용 마약은 이제 마약 중에서도 의료용, 의료 목적으로 쓰이는 마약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어, 꼭 합법적인 처방에 의해서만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필요시에 제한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약을 우리가 저기 수술하는 장면을 봤을 때 그런 것들 수면제, 그 저기 마취제나 이런 것들도 의료용 마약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플 때 너무 이제 암 환자나 고통이 너무 심할 때 그 고통을 좀 줄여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들도 의료용 마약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지만 이런 것들은, 어, 잘못 사용했을 때는 어, 심각한 독성 작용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조심해서 사용해야 되고요. 또 호흡곤란이나 의식불명 이런 어, 과 이제 의존성, 그 다음에 중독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합법적인 어, 처방을 받았다 할지라도 이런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의료용 마약도, 마약도 조심해서 어, 사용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의료용 마약에는 뭐 통증을 감소시키는 뭐 몰핀이나 그 다음에 비만 치료제, 그 다음에 식욕 억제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식욕 억제제를 무조건 살 빼는데 여러분들이 먹으면은 되겠지 하면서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 식욕 억제제도 어 이제 비엠아이라고 해서 배둘레가 상당히 어 그 몇 이상이라는 그 수치가 있습니다. 그 수치가 이상 되는 사람들은 어 성인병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작용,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살을 빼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그럴 때만 사용하는 거고, 우리가 뭐 미용을 위해서 날씬하기 위해서 이렇게 식욕 억제제를 함부로 사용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면 마취제, 프로포폴 같은 거 여러분들 이제 그 방송에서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유아인이가 뭐 프로포폴을 사용해가지고 뭐 어떻게 됐다 뭐 이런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프로포폴은 이제 수면 마취, 통, 그 다음에 진정작용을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그 잠깐 수면 내시경을 한다던가 이랬을 때는 어 좀 약간은 잠을 자고 있으면 그 수면 내시경에 그 카메라가 들어와도 우리가 이제 그런 고통을 좀 잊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이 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의료용 마약들입니다. 그렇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의료용 마약을 잘못 사용하면 독성 작용이 있고, 그 다음에 호흡 곤란이나 이런 중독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불면증 치료제로 뭐 졸피뎀이라 이런 것들도 다 의료용 마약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 가수 마이클 잭슨을 아시겠지만 이 사람의 이제 사망 원인이 프로포폴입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한두 번은 이제 프로포폴로 인해서 도움을 받았겠지만 이분이 이제 잠을 많이 이제 못 자고 그 다음에 계속 이게 중독이 되기 때문에 어 더 많은 양을 요구합니다. 한 번에는 일 리터, 일 밀리리터였다.